토이토실입니다. 오늘은 카톡에서 구매해주신 윤님 35,000원어치 랜덤박스 소개 영상인데요. 쿠폰이랑 명함 등등은 제가 배송갈 때 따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랩핑지부터 하나씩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여러가지 구성 원하셔가지고 여러가지 한번 구성해봤습니다. 초코 시리얼 랩핑지 한 세트, 토미 간식 랩핑지 양면으로 된 거 한 세트, 그 다음에 이번에 신상인 밴드부 랩핑지예요. 이거는 스토어 판매 카테고리 앵꼬님 도안 또는 신상 카테고리 또는 랩핑지 카테고리에서 구매를 가능하시고요. 이것도 한 세트 들어갑니다. 그 다음 떡메모지로는요, 하나씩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복숭아 두부 체크리스트 떡메모지 한 권, 이거 바나나 레이싱 떡메모지 한 권, 이거는 내 마음이 지지 않아 떡메모지 한 권, 편지로도 쓸 수 있는 떡메라서 요거 정말 좋은 떡메모지 같아요. 그 다음 개나리 수수 떡메모지 한 권, 여기에 지갑 시리즈 인스 한 세트, 이거는 Let's Enjoy the Band 인스라고 해가지고 밴드 랩핑지, 이거는 사진관 두부, 아 랩핑지가 아니라 인스입니다. 그 다음 도무송 하나씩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편의점 알바생 메모리 도무송 한 세트, 의사 메모리 도무송 한 세트, 이거는 귤 박스 모찌 도무송 한 세트, 이거 겨울 산타, 이거 병아리 가방, 그 다음에 이거 지갑 시리즈 도무송들이 한 세트씩 해서 들어가요. 이렇게 정리해주고 왔고요. 그 다음 계속해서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 다음 매미 신상 시리즈가 들어가는데요. 이거 소다볼, 민트초코볼, 바나나볼, 포도볼, 콜라볼, 복숭아볼, 매미 치약 도무송, 칫솔 도무송 한 세트까지 해서 들어가고, 여기에 여름 까미 도무송 한 세트, 여름 까미 도무송 한 세트, 그 다음으로 계속해서 곰둥이들도 한 세트씩 넣어드렸어요. 곰둥이 한 세트, 이거 곰둥이 한 세트, 그 다음 베비오님도 안에 5세트. 아, 그리고 선물입니다. 요거는 현재 제가 75,000원어치 구성해드린 것 같아요. 수수도 한 세트씩 해서 들어가게 됩니다. 이렇게까지 해서 구성 소개는 끝이 났고요. 여기에 선물로 뒤태 한 통, 그리고 팝잇도 한 개, 과자들도 들어가게 됩니다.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물품 소개 영상이었고요. 구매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으로 재밌게 돌아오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!